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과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나왔어요. 얘는 뭐 그림만 봐도 알 수 있을 것 같아. 제가 쓰기가 번거로워서. 자, 길이가 사인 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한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가 나올 겁니다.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 뭐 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에이피는 문제에서 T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지정을 해줬어요. 그리고 마지막엔 T에 관한 극한식인데, 그럼 결국 얘는 얘를 T로 표현할 수 있느냐가 포인트죠. 지금 비큐, 선분 비큐의 길이를 T로 표현해달라는 얘기예요. 표현하고 계산하면 끝내는 문제예요. 근데 얘가 어려운 이유는 좌표축이 있어 없어? 없습니다. 그러면 보조선 그리고 최대한 닮음 등을 이용하셔야 되죠. 이게 모든 도형 문제의 기본이에요. 어려운 문제에서. 자, 보조선 그리는 요령 말씀드렸어. 제가 원이 나왔을 때 원의 중심에서 접점, 교점, 수선 이런 방식으로 보조선을 그리시는 게 좋다라고 했어요. 근데 얘는 원의 중심에서 별로 더 이상 그릴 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미 그림이 다 나와 있고 이렇게 한번 이어볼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여기 몇 도? 구십 도. 그럼 이 길이는 바로 구할 수 있겠죠. 피타고라스 정리. 자, 얘가 빗변이니까 사의 제곱 십육. 요까지는 됩니까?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비큐의 길이를 표현해야 되는데 어떻게 표현할지 설계를 먼저 하셔야 돼. 설계를 먼저 하셔야 되는데 제가 문제를 다 읽다 말았지만 이 사각형은 지금 문제의 조건을 읽어보면 무슨 사각형이니? 평행사변형이죠. 얘랑 얘랑 평행하다라고 문제에 주어졌고 얘랑 얘랑 평행하다고 주어졌습니다. 제가 구한 게 아니라 얘는 지금 평행사변형이에요. 그럼 비큐가 아, 그림 그리기도 어려워. 이거야. 얘를 T로 표현하면 되잖아. T로 표현하면 되는데 그러면 아마도 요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아래쪽으로 보조선을 그려봤을 때 연장선이랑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만들면 좌표가 없잖아. 좌표가 없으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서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문제 없니? 그러면 이제 어디랑 어디를 표현해야 되냐? 당연히 드는 생각이 여기랑 여기를 뭘로 표현해야 돼? T로 표현할 수 있으면 이 문제는 끝난 거지. 그 다음에 피타고라스 정리만 쓰면 되잖아. 근데 쟤는 제가 임의로 그린 가상의 보조선이 되겠고 쟤랑 똑같은 길이를 이쪽에서 한번 그려보면 얘랑 얘랑 똑같겠죠, 지금?
이거랑 이거. 이, 이해됩니까? 아, 이건 뭐 이해도, 이해고 자시고 할 필요 없이 너무나 당연할 것 같아. 되지? 어. 그 다음에 이 길이. 이 길이는 원 위로 옮겨보면 얘랑 똑같지 않을까요? 얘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평행사변형이라며. 마, 맞아? 자, 그러면 제가 기호를 좀 쓸게. 제가 임의로 수선의 발 내린 여기를 H라고 합시다. H. 우리 중삼 때 열심히 배웠을 거야. 직각삼각형의 닮은 관계에서 소공식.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거랑 똑같죠? 이 빨간색, 붉은색, 붉은색 두 개 곱한 건 연두색 곱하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같습니다. 맞죠? 그러면 천천히 씁시다. 씁시다. 이게 얼마? 사 곱하기 피에이치는 이거 곱하기 이거죠. 자, 여기까지 돼. 그럼 피에이치는 구한 거 아니야, 일단? 자, 됐죠? 그럼 이제 어디를 표현해야 되냐면 여기 표현해야 되죠, 여기. 오에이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응. 오에이치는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지금 여기 또 이렇게 귀여운 직각삼각형 나오잖아. 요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빼고 루트 씌워주면 되지. 맞아요? 이거 제곱하면 얼마? 이거 반지름이니까 사. 여기까지 돼. 사에서 피에이치 제곱 빼야 돼. 맞지? 이게 피에이치잖아. 이거 제곱. 식은 좀 거지 같더라도 제곱하시면 이렇게 되지 않아요? 어, 아마도 간단히 될 것 같아. 간단히 되니까 뭐 출제자가 정상인이면 간단히 되니까 냈겠지. 자, 이거 분모 십육으로 맞춰주면 육십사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육 티제곱 플러스 티 네제곱입니다. 자, 완전제곱식 보이시는 분? 뭐의 완전제곱이죠, 이게? 이거 티제곱 마이너스 팔의 완전제곱이지. 예, 맞아요? 티제곱 마이너스 팔의 완전제곱이니까 정확하게는 이렇게 나와야 될 거예요.
주의하실 점, 지금 t의 범위가 뭐보다 작대? 이 루트 이보다 작대. 이거 양수야 음수야 그럼? 음수입니다. 완전 제곱식이라고 해서 무조건 나오는 거 아니죠? 어허. 절대값이어서 나와야지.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야 될 거야. 이렇게. 맞니? 이제 좀 이쁘게 쓰자. 이쁘게 쓰면 자, 이렇게 될 거고, 이제 비큐의 길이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주 대각선이잖아. 이거 제곱, 이게 이거죠. 피에이치 제곱, 요거 제곱한 거 맞지? 루트 피에이치의 제곱, 그럼 십육분의 t제곱 십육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피타고라스 정리 아랫변. 자, 지금 구한 여기다 얼만큼 더 더하고 제곱하면 됩니까? 사 더하고 제곱하면 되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 지금 제가 구한 건 이거고, 여기다 지름 사만큼 더해야 저 피타고라스 삼각형 나올 테니까, 자, 일단 제가 따로따로 먼저 써볼게. 이게 앞에 거고 뒤에 건 제곱하면 삼십육 마이너스 이 곱하기 얘네 둘의 곱 플러스 뒤에 거 제곱, 뭐 이렇게 되나요? 맞지? 자, 여기 십육분의 티 네제곱은 얘랑 없어지겠죠. 그 다음에 십육분의 십육 티제곱은 그냥 티제곱이지. 얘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티제곱이지. 여기 삼십육은 남았고, 자, 이게 피큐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에 구하라는 게 t는 영에서의 우극한이고요. 이 티 제곱 나누기 육 마이너스 비큐. 일단 계산이 잘 되는지 확인하려면 영분의 영꼴인 거 확인하셔야 돼요. 영분의 영꼴 맞습니까? 맞죠? t가 영으로 가면 육 마이너스 루트 삼십육이니까 영분의 영꼴 맞습니다. 뭐 해야 되니 그럼? 유리화. 자, 유리화 할 때는 유리화 하는 쪽만 제가 계산해 달라고 했고, 이거 계산하시면 앞에 거 제곱에서 뒤에 거 제곱 빼면 정확히 이 티제곱 남죠? 얘랑 통째로 약분 되겠지? 그리고 t가 영으로 향해 가면 이거 없어질 테니까 육 더하기 육이니까 십이 나오겠네. 사 번. 마지막 계산은 편하지.